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우리 파이코인과 이 블록체인 기술이 또 그것으로 인해 파생된 암호화폐 산업의 어떤 전망들을 국내외 소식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파이코인과 관련해서는 요즘 KYC 솔루션이 업데이트 됐다고 이제 뉴스가 올라와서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bottleneck에 의해서 해결되지 못한 것들을 해결하고 있어서 KYC가 많이 이제 되어가고 있는 이런 것들을 제가 느낄 수 있었고, 다행히도 저희 구독자분들도 KYC가 통과했다는 그런 댓글도 제가 받고 상당히 반가웠습니다. 그동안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마음고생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KYC가 제대로 되어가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도 받았고, 일단 코어팀에서는 작년 말에 이제 오픈넷 가기 위한 어떤 세 가지 단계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1월 달에 대량 KYC가 가능하도록 하겠다 하는 이런 그 솔루션을 얘기했는데, 제대로 업데이트가 되어가는 걸 보면은 우리 코어 팀들은 제대로 믿을 수가 있다, 제대로 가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그 블록체인과 이 암호화폐 산업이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그 영향이 우리 파이코인에 어떻게 미칠지를 이제 항상 궁금해하면서 여러 가지 소식을 여러분들하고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이번 주에는 그 스위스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 경제 포럼, 다보스에서 일어났던 일들 중에서 몇 가지를 제가 한번 추려봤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USDC stable coin을 만들고 있는 서클사 이 대표가 주로 했던 말, 이 서클사의 제레미 알레어가 했던 말 중에 이제 최근 토큰화된 경제 토론을 이제 거기서 하면서 자산 토큰화가 올해 금융회사 상장의 한 축이 될 것이다, 이런 포인트를 썼습니다. 이게 이분이 이제 2024년은 자산 토큰화가 대세가 될 것이다 하고 얘기한 것도 저도 이제 기억이 나는데, 그러면서 언급했던 게 이제 블랙록의 그 래리 핑크도 이런 그 자산 토큰화의 이슈를 끄집어낼 정도로 이렇게 세계 자산 운용사의 의견도 반영시켜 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디지털 자산에 대한 미국의 불명확한 규제가 상당히 어려움이 예상된다. 이런 것들은 이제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지만은 이렇게 디지털 자산화 토큰이 큰 이슈라 되어가고 있다는 얘기를 이제 계속하고 있고, 지금 이제 그 자산 토큰화가 이슈화 되고 있는 것 중에 제가 몇 가지 좀 궁금했던 거는 그 솔제닉이라고 이런 그 환경 지속 가능성을 위한 블록체인 기술을 중심으로 한 그런 플랫폼이 개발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것은 XRP 레저로 기반했고 XRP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께 옛날에 이제 솔로라는 코인을 무료 드랍하기도 하고 했기 때문에 솔제닉을 어느 정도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솔제닉은 강력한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토큰화 프로세스를 단순화하고 금이라든가 석유 및 농산물과 같은 상품을 디지털 토큰으로 쉽게 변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플랫폼을 이제 개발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규제 준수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한다. 여기 상당히 이제 제가 느끼기에 재밌는 것이 글로벌 규제 이런 것들을 최신 상태로 항상 유지해서 이렇게 법적으로 표준을 유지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이런 플랫폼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 하는 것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 투자 프로세스를 상당히 단순화해서 토큰화 상품을 쉽게 구매하고 판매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그 플랫폼을 이제 개발했다 하는 것들을 보고, 그동안 그 XRP를 통해서 그 솔로라는 무료 토큰을 받았던 이 솔로제닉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많이 이제 팔로우를 못 하다가 최근 뉴스를 보고, 야, 이렇게 1년, 2년 거쳐서 이런 그 작업들을 하면서 이런 그 자산 토큰화에 혁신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이런 플랫폼을 만들었구나 하는 걸 보고, 지금 그렇지 않아도 자산 토큰화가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 솔제닉 플랫폼이 상당히 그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보고 관심을 한번 가져봤고, 이렇게 이제 그 자산 토큰화의 어떤 경향들을 잠깐 얘기하면은, 비트와이즈 리서치 애널리스트가 했던 말은 2021년도만 해도 자산 토큰화가 그냥 거의 없다시피 했으니까 뭐 제로였는데, 현재 한 55억 불 정도가 이제 자산 토큰화가 되어 가고 있다. 이 규모는 엄청난 규모라고 이제 저도 예상되지만은 거의 뭐 보통 사람들이 얘기할 때 자산 토큰화의 규모가 한 1조 달러 지금 되지만은 앞으로는 한 1200조 달러로 한 1200배가 앞으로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기에 그 자산 토큰화로 나와 있던 것이 부채를 한 52억 정도, 부동산을 한 3%, 주식을 한 1.3%, 원자재가 한 0.2% 정도 차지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이런 원자재라든가 주식이라든가 부동산이 자산 토큰화에 활용되면은 엄청난 큰 그런 규모가 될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자산 토큰화를 만들어 놓고 나면 그 자산 토큰화를 국제 간 또는 코인 간 유통시키는데 이제 주로 많이 브릿지 역할을 할 것이 이제 리플 코인이다 이렇게 보고 리플에 관심을 가지고, 또는 이제 스텔라의 XLM도 이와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우리 이제 파이코인이 이제 이와 같은 역할을 미래에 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저도 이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그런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자산 토큰화가 큰 이슈에서 이제 그런 그 도움을 주고 있는 반면에 우리 이제 제이미 다이몬이라고 이 JP 모간의 CEO가 했던 말이 이제 또 재밌는 내용들이 몇 개 있어서, 이 양반이 그동안 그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했던 분이고 암호화폐 산업을 없애야 된다고까지 얘기했던 분인데, 실제로 이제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 배경이 저도 궁금했는데, 최근에 나왔던 얘기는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이 2100만 개를 만들고 종료하겠다고 했는데 누가 그걸 보장을 하느냐. 그 사토시 나카모토가 다시 나타나서 비트코인을 없앨 수도 있지 않느냐. 2100만 개가 만들어진 이후에 종료한 이후에 보장한다는 사람이 아무도 자기는 만나본 적이 없다. 이런 포인트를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크립토 슬레이트의 어떤 전문가가 사토시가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이기는 하지만은 블록체인이나 채굴자를 통제할 수는 없다 하는 그 사실을 언급을 하면서 이런 제이미 다이먼 주장은 근거가 없는 얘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이미 다이먼은 이렇게 가치가 있고 뭔가 할 수 있는 암호화폐가 있고 그렇지 않는 암호화폐가 있는데, 후자는 나는 그 padlock이라고 이렇게 부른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바로 그것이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런 그 블록체인이라 이런 기술을 통해서 송금을 한다든가 이런 것에서는 상당히 이제 활용이 할 수 있기는 한데, 그렇지 않은 암호화폐, 비트코인과 같은 것은 그냥 애완돌일 수밖에 없다. 이런 포인트를 하니까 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비트코인에 관여하지 말라는 게 내 개인적인 조언이다. 이런 포인트를 썼습니다.
여기 이제 아크 인베스트 기술자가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를 이제 도표를 하나 이제 올리면서 비트코인은 지구상의 모래알 개수의 67배에 해당하는 계산을 매 초마다 수행한다. 이런 포인트를 썼습니다. 이 500 곱하기 1000경의 sec당 이룰 수 있는 이런 걸 표현할 때 비트코인은 지구상의 모래알 개수의 67배에 해당하는 계산을 몇 초마다 수행한다. 이렇게 많은 컴퓨터가 도입돼서 계산하고 있는데 이걸 누가 뭐 중단시킨다든가 누가 이걸 방해한다든가 누가 이렇게 앞으로 2100개 이상을 더 만들게 한다든가 이럴 수가 없다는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그걸 이제 캐시우드가 다시 리트윗을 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이 이제 계속 나오니까 모래알 개수가 지구상에 얼마가 있는지 당신은 어떻게 아느냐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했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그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가 엄청난 그런 컴퓨터가 동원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와 같은 것이 이제 계산이 가능하다 하는 이런 것들 이제 보여주기 위한 그런 얘기니까 참고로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또 이번에 그 다보스에 재밌는 분이 이제 초청을 받았는데 그 하비에르 밀레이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이제 초청을 해서 거기에 연설을 했습니다. 거기 연설이 한 20분 이상 연설하는 걸 저도 잠깐 보긴 봤는데, 이분이 이제 그 대통령 되고 나서 했던 것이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했던 것은 비트코인 결제 계약이 합법화시킨다 하는 것이 이제 대통령 되자마자 다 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 친암호화폐 대통령으로서 역할은 상당히 제대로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역시 그 세계포럼 다보스에 초청한 연설을 하면서 이와 같은 연설 내용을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언급을 하니까 무엇이 국가를 다소 번영하게 만드는지에 대한 좋은 설명을 했다. 이런 포인트를 일론 머스크가 썼고, 이 코인베이스의 암스트롱은 이것이 암호화폐가 이겨야 하는 이유이다. 그것은 전 세계의 경제적 자유를 전파할 것이다. 그렇게 해서 그 아르헨티나 대통령 밀레이의 훌륭한 연설에 대해서 이제 리트윗을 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이 연설을 들을 수 있도록 이런 기회를 줬습니다.
또 이제 어떤 다른 분의 트윗에는 밀레이의 그 세계 포럼 연설은 세계 경제 자유를 촉진하는 암호화폐의 잠재력을 강력하게 반영한다. 이렇게 이제 표현한 것들도 있었고, 종합적으로 이제 그게 토의했던 내용들을 이렇게 보고 정리를 하면은 일부 국가들은 디지털 통화를 혁신 경제와 새롭고 더 포괄적인 금융 시스템과 사회의 기초로 보고 있지만은 또 일부 다른 국가들은 암호화폐를 금지하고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혁신 기술을 받아주는 쪽과 금지하고 있는 쪽의 이런 가독이 있기 때문에 세계경제포럼은 이와 같은 것을 상당히 좀 더 혁신을 수용하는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런 밀레이 아르헨티나 대통령도 초청해서 연설하게 하는 것 아니냐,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충분히 볼 수 있었고, 작년만 해도 암호화폐를 본격적으로 취급했던데 이번에는 암호화폐 중심보다는 AI를 중심으로 하면서 이런 암호화폐계의 여러 인사들을 초청을 해서 얘기하는 걸 보고, 인도계 억만장자인 38세 대통령 후보로 나왔다가 4위로 밀리고 나니까 뭐 트럼프를 지지 선언만 하고 그만뒀던 이 억만장자인 라마스와미가 했던 말이, 이 양반은 이제 브릭스가 세계적 준비 통화로 금을 토대로 한 통화를 준비 중이라는 것을 이제 언급을 하면서 이 달러의 상당히 문제점을 지적하려고 하고 있고, 이 달러가 글로벌 예비 통화가 아니라면은 가치 하락되고 미국 소비자와 기업의 구매력과 미국 수출의 경쟁력이 엄청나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상당히 큰 문제가 있다 하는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지금 미국 달러가 34조 달러의 부채가 있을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우리가 염려를 해야 된다라는 연설을 했던 분이거든요. 그러면서 이 양반은 이제 그 프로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상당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것들이고, 이 양반은 헤지펀드와 제약 연구를 통해서 이제 이 억만장자가 됐던 사람인데, 이 양반은 21세기 최고의 대통령은 트럼프다 이러면서 트럼프를 치켜 올리는 얘기도 했고, 자기가 만일에 대통령이 된다면은 SEC 대부분을 해고하고 디지털 자산 정책을 제대로 방향을 잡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공약을 했던 사람이고, 암호화폐를 상품으로 취급하며 SEC의 영향력은 떨어뜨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규제 당국의 명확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억만장자로 있는 이런 그 젊은 38세에 있는 친구가 트럼프를 적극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친구의 정책이 이번 그 대통령 유세를 위해서도 계속 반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트럼프도 CBDC는 안 된다고 이제 본인이 얘기했지만은 앞으로 이제 이 CBDC는 안 된다지만은 이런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본인 스스로도 NFT를 만들고 할 정도였기 때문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번 대선에 이와 같은 분들이 어떤 영향을 줄지 궁금해서 저도 이제 이 언급을 여러분들께 한번 드려봅니다. 그리고 이제 SEC하고 소송을 하고 있는 코인베이스 관련돼서 구두 변론이 지난번에 있었는데, 여기 나왔던 담당 판사인 캐스린 파일라라는 사람이 했던 말이 상당히 재밌는 게, 기존 SEC 증권법이 지나치게 광범위한 것이 우려스럽다. 그러면서 SEC는 staking이 미등록 증권 서비스 제공이라고 불만을 제기했지만은 이는 가장 전통적인 투자와는 거리가 멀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좀 더 SEC가 이런 것이 증권의 정의를 제대로 좀 해서 얘기를 해줄 것을 이제 요청을 했습니다. 물론 결론이 끝났지만은 이런 것이 이제 앞으로 그 코인베이스의 소송 기각 요청이 인용이 되지 않는다면 다시 이제 증거 개시하고 뭐 이렇게 할 텐데, 이런 분위기로 봐서 증권의 정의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런 판사가 언급을 했고, 또 바이낸스 US하고 SEC 소송에서도 미국 지방판사 잭슨이라는 분도 암호화폐 증권 여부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좀 제대로 해라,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SEC가 현행 규제 및 법률 하에 암호화폐를 어떻게 취급했는지 내용을 들을 계획이다. 이러면서 호웨이 테스트도 여기에 포함시켜서 얘기하라. 이렇게 했던 걸 보면은 암호화폐 및 staking을 증권으로 간주할지 여부를 SEC의 설명을 들어보고 결정하겠다. 이렇게 이제 미뤄놓은 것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코인베이스 CLO는 SEC는 관할권 일방적으로 확대해서 하는 거고, SEC는 투자 계약에 대한 원칙도 제시하지 않고 있고, 그러면서 코인베이스는 증권을 취급하지 않는다는 확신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해서 SEC가 증권의 정의를 어떻게 할지 앞으로 이제 2주 내지 6주 내에 이제 언급을 하도록 얘기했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 보는 것도 좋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이렇게 이제 외국도 미국도 SEC가 상당히 궁지에 몰리면서 규제 명확성을 계속 강조하고 있고, 세계 경제 포럼에서도 이런 여러 전문가들이 얘기를 보면 암호화폐는 이런 그 기존 금융과 이렇게 통합해 가면서 잘 나갈 수밖에 없는 이런 그 혁신 기술이라는 걸 이제 서로 얘기하고 있는 이런 분위기를 보면서 우리 지금 채굴하고 있는 파이코인도 제대로 잘 가고 있고 이런 그 로드맵대로 코어팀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됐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